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창세기 47장에서 야곱이 나그네 길이라고 지칭을 했던 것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나그네 길은 육신을 입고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속의 땅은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입니다. 야곱이 말한 험악한 세월은 현재 우리에게도 존재합니다. 이런 험악한 세월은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며 그 반대로 나를 큰 그릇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48장 1절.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1절부터 4절까지 야곱은 이제 임종을 앞두고 베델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셔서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간증하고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유언으로 요셉에게 계승시켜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그의 확고한 믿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내 것이라고 야곱이 얘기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야곱이 이 시점에서 장자인 르우벤과 둘째 아들 시므온을 언급한 이유는 요셉에게 장자권이 돌아감으로써 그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장자와 차자 역할을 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6절에 보시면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얘기합니다. 이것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후에 낳은 아들들이 요셉의 아들들이 되고 그들이 장차 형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 속하여 땅을 얻게 되리라는 의미입니다. 8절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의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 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너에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너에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창세기 48장에서 야곱은 병들어 죽기 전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을 합니다. 야곱이 자신의 12 아들을 축복하는 창세기 49장 직전에 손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장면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면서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자신의 다른 12 아들들과 동일한 반열의 상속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12 아들은 레위 후손을 제외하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형성하게 됩니다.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느라 누락된 레위 후손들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스라엘의 두 지파를 형성해서 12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실제로 에브라임과 므낫세 후손들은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가나안 땅에 진입해서 각각 땅을 분배받습니다. 이로써 야곱이 예언대로 요셉의 아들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들이 아니라 야곱의 아들들로서 상속을 받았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면서 장자 므낫세가 아니라 차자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오른손을 얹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로써 차자인 에브라임은 요셉의 장자 역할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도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항상 우선하게 되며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사사시대든 왕정시대든 가나안의 북쪽 지역에서 주도권을 행사하며 지도력을 발휘한 것은 항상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창세기 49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